내가 걸어왔던 길 다시 되돌아가도 나의 마음과 생각에 합하지 않아도 주여 순종의 마음, 순종하는 마음 주소서. 인생의 무거운 짐 뒤따른다 하여도 평탄한 길 버리고 비탈길 걷게 되어도 주여 순종의 마음, 순종하는 마음 주소서. 눈에 보이던 확실한 것을 따라 내 맘대로 살아왔으나 보이지 않아도 주님께 순종하는 그 믿음을 허락하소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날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사 더욱 겸손한 마음, 더 순종하는 마음 주여 내게 주소서. 눈에 보이던 확실한 것을 따라 내 맘대로 살아왔으나 보이지 않아도 주님께 순종하는 그 믿음을 허락하소서. 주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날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사 더욱 겸손한 마음, 더 순종하는 마음 주여 내게 주소서. 더욱 겸손한 마음, 더 순종하는 마음 주여 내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게 주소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일곱 제자에게 나타나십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그런데 물고기를 잡으러 간 베드로를 따라 함께 고기잡이를 했지만 밤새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어부 출신이 다수인 일곱 명의 사람들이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에서 이적을 베푸셨습니다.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과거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나 소명을 받은 바로 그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던지니 그물 한가득 고기가 잡힌 것을 보고 베드로는 말씀하신 분이 바로 주 예수님이심을 알았습니다. 무태에 올라와 보니 배고픈 제자들을 위해 정성스러운 식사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여전히 따뜻한 마음과 사랑으로 찾아오시고 정성으로 준비해 주시는 숯불 위에 생선을 보며 베드로는 자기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 제자로 부르셨던 때를 기억했을 것입니다. 또한 자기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던 그 밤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 질문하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질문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요구하신 아가페는 아니지만 필레오로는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아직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부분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를 회복시키셨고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우리도 힘든 인생을 살면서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베드로처럼 실패하고 넘어졌을지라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넘어졌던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님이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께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사랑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길 잃은 양들을 인도하는 돌보는 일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 줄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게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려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 있냐 하신 것이더라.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